오케이. 오케이. 일단 국룰 성공했다. Lurker 먹고 시작하고 보자. Lurker, lurker. 아, 뭐 다 lurker야? <laughs> 잠깐만, 씨. 아니, 얘들 lurker 존나 잘 뽑네. 아, 다들 lurker 뽑기 그냥 도가 텄네. 오케이. 1미네랄 상큼하게 먹어주면서 시작합니다. 럭 선 넘었는데 벌써 럭을 먹는다고? 벌써 럭을 먹어. <laughs> 난 또 1원을 먹어. 아, 느낌이 벌써 쎄한데. 와, 럭 두 개야 또? 아, 공업 왜 그래? 저 친구 공업이 왜 저럴까? 내 돈이 다 절로 가나? 저 친구 왜 저럴까? 이렇게 뮤탈 하나 먹어주고, 뮤탈 하나 먹어주고. 아니, 국룰? 럴탈 국룰 아니면 럴골? 럴골 아니면 럴탈 국룰입니다. 더블 럴커는 선 넘는 거지. 아, 제발. Lurker 시원하게 뽑아 제낀 다음에 아비타 하나 딱 뽑아가지고 마지막에 그 서든데스 한번 지리게 해보자. 진짜. 진짜 이거 왼쪽 위에 누가 럭 몇 개 먹었는지 보이니까 미칠 것 같다.
Not enough minerals.
오케이. 오. <laughs> 뭐해? 왜 럭이 5개? 너 왜 그래? 업그레이드 왜 그래? 왜 공파업이야? <laughs> 야, 왜 레벨이 6인데 왜 벌써 럭을 그만큼 먹고 공업을 8업 찍었어? 난 왜 또 골리앗 뮤탈 럴커야? 아, 씨.
와, 럭 뭐야 얘. 미쳤는데? 와, 씨, 미쳤다. 와. 탱크? 와, 럴탱이야? 아, 씨, 남 잘 뜨는 거 보면 배 아픈데? 와, 여기는 캐리어. 캐리어 떴고. 아, 놀래. 야, 초록색, 씨. 야, 초록 투럴컨 줄 알았어. 유닛 두 마리길래 초록 투럴컨 줄 알았네. 와, 그 와중에 1미네랄. 시민 한방로시 가는 거야? 아, 야, 잠만. 아니, 왜 이래? 야, 럭이 10인데? 아니, 잠깐만, 씨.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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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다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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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와, 씨. 투럴커, 투럴커. 투럴커인데 여기는 공업 10업이고, 씨. 와, 그나마 투럴커 먹어서 진짜 다행이다. 와, 근데 좀 운빨 왜 저래? 럭이 무슨. <laughs> 럭이. 에, 또 늘어나 있는 거 아니지, 럭? 진짜 제발. 와, 10럭. 라운드가 아직 <laughs> 11레벨 10럭이야? 아니, 10레벨 10럭이지. 저럴 수가 있나? 럴수 저럴 수가 있나? 이 미네랄. 아, 미네랄에도 좀 잘 붙어줘야 되는데. 아, 유닛은 내가 제일 좋고 투럴커라서. 근데 여기에 럭이 넘사기네. 자본력. 하지만 나 양보단 질을 선택한다. 보여주자. 보여주자. 나의 lurker. 나의 lurker 뽑기 실력을 보여주자.
Not enough minerals.
오케이, 탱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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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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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골리앗보다 탱크가 낫지? 좋아. 좋습니다. 지금까지 좋아. 아, 근데 미네랄에 너무 못 붙긴 했다, 인간적으로.
Lurker 6업이고. 아, 다들 캐리 하나씩 다 있네. <laughs> 아칸? 아, 난 왜, 저는 왜 럭이 없죠? 저는 왜 럭이라는 게 없죠? <laughs> Lurker가 럭인가? Two lurker가 럭이라는 건가? 아이, 럭이 lurker로 간 거야? 그럼 인정.
Comlink online. Confirmed.
<laughs> 이제 골리앗 나올 때가 제일 얄밉다, 씨. 아, 뮤탈 뭐 공중 이런 거라는 이런 애들을 좀 데리고 다니면서 kiting이라도 조지는데, 맞지? 골리앗은 너무 얄미워버려. 와, 투탱이야? 아, 근데 이거 이 map Arbiter 뽑는 게 진짜 Arbiter 극악의 확률인가? Arbiter가 안 뜨냐 왜? Arbiter 4마리 레알 전설인가? 연습할 때 연습하는 그 Arbiter 4마리 뽑은 친구는 전설로 기억되는 건가? 야, 씨. 아, 당연히. <clears throat> 아, 제발! <laughs> 아니, 3골리앗 에바잖아.
Confirmed.
아니, 3골리가 선 넘는 건데, 진심으로?
Systems functional.
이게 무슨 일이야, 도대체.
Systems functional.
3골리앗.
Acknowledged, HQ.
이건 아닌데.
Target designated. Channel open.
이건 아닌데.
Comlink online. Channel open. Navcom locked. Target designated.
이건 아닌데 말이죠.
Acknowledged, HQ. Target designated.
이번에 골리앗 배치를 좀 다른 곳에 해볼게.
와, 씨, 럭이 없다, 럭이 없어. 아, 나 근데 운빨이 그냥 시원하게 뭔가 좀 터지는 한 판 없나? 팡팡 터트리고 그냥 lurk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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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bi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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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나 이거? 이 친구도 럭 10에서 멈췄네. 아, 근데 야, 잠깐만, 업그레이드 지리긴 하네. 아! 코고라. 코고라 떴거든, 코고라. 아, 여기서 코를 건다고? 여기서 코 골면 안 되는데?
Comlink online. Navcom locked.
매너요.
Acknowledged, HQ.
아, 이렇게야? 아이씨, 벌써 한 명 간다고? 왜 칼퇴했을까? 야, 요거 좋다, 요거 좋다, 요거 좋다, 요거 좋다, 요거 좋다, 요거 좋다. 요거 좋다.
Go ahead, Commander.
Not enough minerals.
삼신기, 씨. 삼신기 모았네? 아, 점심 나가겠는데? 전설의 삼신기가 모여버렸다.
Not enough minerals.
오우, shit! 어? 뭐? 나 이제 lurker 3마리 모아서 oh shit 하고 있는데 4lurker Arbiter 한 마리.
Not enough minerals.
<laughs> 지금 11억이야? 아, 결국 lurker Arbiter 만게임인 건가? 5lurker를 한다고? 뭔 소리야 저거?
Not enough minerals.
5lurker를 한다니 뭔 소리야? 저 친구 선 너무 넘는 거 아니야? 아, 내 알, 내 알, 내 알! 아, 내 알 두 개나 터졌어. 5lurker, 씨. 아! 아, 정녕 기적은 일어나지 않는 것인가? 아, 나 왜 Arbiter가 안 뜨냐, 근데 그건 그렇고. Arbiter 좀 줘라, 제발. Arbiter 하나라도 좀 보자. 아니, <laughs> Arbiter가 안 떠. 어떻게 된 게. 일단 lurker 두 마리, 아, 세 마리 뜬 이상 무조건 all lurker 공업이 맞고. 왜 Arbiter 떠야 되는데. 어우야, 저 왜, 갑자기? 어, 갑자기? 아. 아이씨. 잘 나가다가. 럭 오지게 잘 먹다가. 어우. 야, 갑자기 럭, 아, 잠깐만, 얘는 19대. 갑자기 럭이 개 빵빵 터지는데?
갑자기 이 럭은 무엇?
Target designated.
가뿐럭인데, 가뿐럭.
Not enough minerals.
Systems functional. Channel open. Systems functional. Go ahead, TACOM.
아, 레이스, 씨. 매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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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비터 하나만 진짜 제발. 아, 근데 럴커, 아, 공업도 너무 낮긴 하다, 이거. 아니, 그니까, 서든데스 이제 살아남았는데. 아, 럴커. 일단 이 친구 무조건 이겼네. 아비터. 비타 아비터. 아. 야, 근데 이 럭 지리긴 하네. 이 친구 럭이 미치긴 했다. 공업 실화야? 54업인데? 나 22업인데? <laughs> 씨. 공업. 공업 실화냐? 아, 투럴커 올미네랄이야?
Not enough minerals.
아, 깨졌어, 씨.
Not enough minerals.
이렇게 또 가는 건가? 아비터의 모습은 볼 수 없는 건가? 사럴크 뜨긴 했는데, 아, 아비터, 씨. 아, 쟤는 그냥, 맞지? 쟤는 사럴커에다 그냥 아비터잖아. 아, 사럴 띄웠는데, 아, 비터 아비터가 없다, 씨. 비터 아비터가 없어. 아, 23업. 31업. 아, 완패다, 완패. 끝났는데, 그냥, 맞지? 이거 뭐, 30킬 해가지고 10 못 먹잖아.
점사라도 해보자. 자, 일단 진 건 확실한데 아비터를 한번 보고 싶다. 아비터를 한번 보고 싶어. 아비터를 한번. 아비터를 한번. 아씨. 아, 나 이거 하고 싶었단 말이야. 아, 사럴커에 이거. 아, 이거 구도 괜찮긴 한데, 맞지? 업글! 모든 게 좀 아쉽다. 아비터도 없고, 업그레이드도 좀 아쉽고. 나 아쉬운 게 너무 많아, 지금. 아, 결국 이렇게 해가지고. 아, 안 돼, 안 돼. 자, 여기까지. 오케이, GG.